치열한 어, 항일운동과 어, 그 항일운동 사이에서 또 생긴 어, 어떤 밀정이라는 어.
뭐 뉴욕은 영화 때문에 몇, 몇 번 왔었고요. 올 때마다 어, 제가 가장 에너지가 넘치는 도시니까 어, 그런 에너지를 또 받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어, 뉴욕에 오면은 어, 그런 익사이팅한 기분에 어, 들곤 해요. 조금 전에도 여기 오기 전에 이제 모마를 갔다 왔는데 어, 모마에서 또 좋은 작품 많이 보고 어, 또 어, 어떤 뭐 그런 좋은 영향력, 어, 영향 같은 것들을 많이 주는 어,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이 할리우드 영화도 만드셨지 않습니까?
네.
어떻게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 할리우드 영화하고 한국 영화하고 어떤 부분이 좀 다른 것 같습니까?
네. 네.
아니면 어떤 부분을 좀 배운 것 같다라는 부분이 있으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는 그, 어, 어떤 효율적인 부분에서, 어, 약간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한국의 어떤 그, 그, 어, 현장의 어떤 분위기는 되게 이제 가족적인 분위기가 있어요, 사실. 이게 꼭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자기 일처럼 생각하는, 이거 좋은 의미로 따진다면 이제, 어, 아주 밑에 있는 그 스텝 막내까지도 자기 일처럼 하는 어떤 그러한, 어, 느낌을 받을 때가 있- 있고, 대신해서 헐리우드 스텝들은 그냥, 그냥 일로 생각하는 거죠. 어, 어떤 그런 부분이 좀 약간 심리적으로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 아, 동시에 어떤, 음, 그 다른 지점 때문에 또 다른 부분에 좋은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어, 헐리우드는 좀 뭐랄까, 좀 효율적이고, 어, 좀 뭐, 능, 뭐, 어, 뭐랄까, 가성비가 좋다 그래야 되나, 하여튼 뭐, 그런 느낌이 있고요. 어, 한국 현장은 좀 심리적으로 좀 많이 위안이 되는 부분이기도 하지만은 동시에 약간 비효율적인 부분도 있는데, 근데 이제 헐리우드에서 이제 그런 선진적인 시스템을 어, 경험하고 한국에 돌아갔더니 지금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은 어, 미국 현장이랑 비슷해요. 마인드는 어, 약간 가족적인 마인드랑 어, 그리고 시스템은 어, 되게 효율적인 시스템으로 바뀌어서 가장 이상적인 형태가 어, 한국의 지금 현장이 아닌가 지금 생각이 듭니다. 암살은 뭐랄까 의, 어, 독립군들의 어떤 뭐랄까요, 어, 어떤 활약상, 어, 이런 항일운동의 활약상을 어, 약간 스펙타클하고 어, 아주 대중적이면서 그런 활극의 어떤 오락성을 많이 추구하면서도 어, 여러 가지 어떤 연기와 주제와 내용 뭐 이런 것들이 잘 밸런스가 되어 있는 어, 좀 더 이렇게 어, 친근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영화인 것 같고, 밀정은 사실은 그 주인공 자체가 어, 어떤 무슨 악역이거나 또는 어떤 의열단이거나 이런 것이 아니고 딱 중간에 있는 경계에 있는 회색 인물을 쫓고 있기 때문에 영화가 어, 좀 더 더 뭐랄까요, 그 사람의 심리를 어, 경계선, 경계인들의 어, 아주 미묘한 심리를 쫓아가는 영화여서 어, 조금 이제 그 뭐 암살이 outgoing 하는 영화라면은 어, 밀정 좀 ingoing 하는 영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더 그런 심리적인 변화와 어떤 부딪힘, 그리고 충돌, 뭐 그리고 또 다른 어, 변곡점에 대한 어떤 비약, 이런 어떤 어, 서스펜스가 있는 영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음, 재미가 어, 좀 다른 지점에 그런 데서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좀 들고요. 어, 그래서 어, 어떤 그런 어떤 그 뭔가 암살이 이렇게 밖으로 막 이렇게 왜 동적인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어, 밀정은 정적으로 아주 이렇게 아주 섬세하게 조여가는 어떤 그런 어, 음, 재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전적으로 이제 국내 관객들, 한국 관객들을 대상으로 생각을 하고, 근데 또 사실 또 관객을 생각하면서 영화를 <laughs> 만들지는 않고요. 그 영화의 주제가 가지고 있는 것을 어, 어느 정도 구현하는지 성취하는지 어, 이런 것을 생각하다 보면은 이게 아주 관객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관객들한테 내놨을 때 어, 선보일 때 이제 그래서 이제 두려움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어, 완전히 관객들을 생각하면서 했으면 그 오차 내에 대한 어떤 생각하게 되, 되는데, 어, 그냥 작품의 어떤 내적인 음, 그 느낌들을 살리려고 어, 또, 또 이 작품과 감독이 만났을 때에 무언가, 무엇을 하려고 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막 고민하면서 만들었기 때문에 어, 관객들한테 선보였을 때 이 고민이 맞는 방향이었는지, 관객들과의 어떤 접점이 어느 정도 대안에서 있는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어, 무지 때문에 어, 그래서 더 두려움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건 영화마다 좀 다르죠. 어, 예를 들면 뭐 이 비슷한 시대를 다뤘던 영화 중에서는 제 영화 중에 놈놈놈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거는, 음, 그것도 뭐 시대 고증을 많이 뭐 하긴 했지만은 그것보다는 좀 더, 어, 어떤 그 떠오르는 어떤 즉흥적인 아이디어나, 어, 그리고 그 영화가 표방했던, 어, 웨스턴, 음, 장르에 대한 레퍼런스나, 어, 그리고 그 캐릭터들이 아주 잘 살아있는 영화라서 그 임, 그 배우와 또 그 캐릭터가 이렇게 만났을 때 생기는 여러 가지 어쨌든 그 환기 같은 것들이 있는데, 어, 그런 지점들에 대한 뭐 즉흥적 아이디어나 뭐 이렇게, 음, 이런 경우인 것 같고, 같은 시기를 다뤘음, 다루면서도 좀 더 역사적인 사실에 근거해서 그것을 이제 그 충실히 재현하는 측면에서 밀정은 어, 좀 고증이나, 어, 역사적 사실이나 그 사건, 역사적 사건이 주는 어떤 의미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더, 어, 그 연구하고 뭐 더 많이 찾아보고 그렇죠. 연, 배우의 생태학적으로 한번 본다 그러면은, 어, 좀 독보적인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어, 연기를 잘하는 사람, 여태까지 한국 영화에서 연기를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되게 열, 열정적이고 뜨거운 연기를 하는 분들을 연기를 잘한다고 하는데, 어, 송강호 씨는 되게 차가운 연기를 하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차가운 연기를 할, 했을, 하는 것도 사실은 되게, 어, 독보적인데, 근데 차가운 연기를 했을 때 보통, 어, 일면적이고 한쪽만 보여줄 수 있는데, 이 사람은, 송강호 씨란 분은, 어, 차가운 연기를 하면서도, 어, 어떤 인간적인 부분들을 드러낼 줄 아는 유일한 배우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마찬가지로 저도 이제 영화가 쭉, 그, 뭐랄까, 이제 온도로 차, 얘기한다면 되게 이제 약간 차가운 영화들을 추구해 왔었고, 또 표현도, 어, 이제 모던한 느낌으로 했는데, 음, 그런 것이 송강호 씨 연기와 제 영화의 어떤 그 스타일과 잘 맞아떨어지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또 이제 어떤 순간적으로, 어, 발생하는 어떤 그 뭐랄까요, 그, 어, 뭐 본능적인 어떤 그 연기들이 있거든요. 그 표현들이 있거든요. 어, 근데 그것도 송강호 씨가 되게 탁월, 뛰어나게 그런 지점들을, 어, 표현할 줄 아는 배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 지점에서, 어, 어떤 영화적인 성질이, 어, 저랑 비슷한 것이 아닌가. 굳이 얘기를 한다면은 아이러니인 것 같아요. 어, 저는, 어, 인생이, 삶이, 어, 아이러니 투성이고, 어, 거기에 무언가의 진실이 있는 것이고, 어, 결정적인 순간에 무언가, 무언가를 <clears throat> 어, 결정이 되거나 삶의 방향이 어떤 큰, 어, 변곡점을 맞은, 맞을 때 보면은, 어, 대부분이 비이성적이고 비합리적이고 무언가 어떤 부조리하고 아이러니한 상황들이 있는 것에 대해서 어, 저는 그때 어떤 인생의 가장 강렬한 어떤 순간들이나 어떤 느낌들을 받거든요. 인상을 받거든요. 그래서 뭐 제 영화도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고 어, 그런 지점에서 뭐 한마디로 정의를 한다면은 제 영화는 아이러니에 대한 얘기가 아닌가, 인생의 아이러니에 대한 얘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말을 할 줄 아는 사람, 이, 이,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자기 언어가 있는 건데 이게 이제 뭐 이런 말들 많이 있잖아요. 근데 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잘 안 이루어지는 거 보면은 그런 자기 말을 하는 감독이 이렇게 탁 나타나는 거, 이런 것이 많지 않은 거 보면 그게 되게 어려운 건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말을 하는 감독, 자기 언어를 찾을 수 있는 감독이라는 것을 좀 더 더 깊이 그리고 더 어, 적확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그게 어떤 것인지, 그 왜 그게 어, 항상 누구든지 하는 말이고 누구든지 어, 그 말을 하는데 왜 이렇게 그런 감, 어, 그게 어려운 것인지 어, 뭐 이런 것을 알지 않을까. 그래서 음, 우선 음, 우선 일상적으로도 음, 자기가 어, 보는 방식, 자기가 말하는 방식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